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의인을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너희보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냐 금이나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냐 그 예물이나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아멘. 오늘도 계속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으로 천국문을 닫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천구백구십 년 정도에 한참 인기가 있었던 광고 중에 하나가 쌍방울의 트라이라는 속옷 광고가 있었는데요. 그 광고를 보시면은요, 아름다운 여인이 엘리베이터 안에 타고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 배우 이덕화 씨가 안타까워하면서 손바닥을 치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와 비슷한 장면이 연상되고 있습니다. 어떤 지도자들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자기가 나름대로 열심히 가르쳤기 때문에 자신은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갔지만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하시면서 천국문이 닫히고 그 사람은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울며 슬퍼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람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따라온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덕화 씨가 엘리베이터 문을 치며 안타까워하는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강한 어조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일곱 가지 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 말씀에 보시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라는 말은 마귀의 자녀라는 뜻으로서 예수님께서 극단적인 저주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극단적인 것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이 천국문을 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신앙으로 자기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인 저주까지 하면서 이렇게 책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장 심하게 책망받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외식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 일곱 가지 화 전부 다 외식을 저주의 이유로 들었고 천국문은 그리스도만 열리는데 이들의 외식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께 가지 못하게 만들어 천국문을 닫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천국문을 닫게 하는 외식이 무엇일까요? 이 외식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시면요, 가면을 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얼굴과 실제로 보이는 얼굴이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가끔 티비를 보시면은요, 연예인들이 화장하기 전과 화장한 후가 완전히 다르다고 하면서 어떤 연예인들이 화장을 하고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지만 화장을 하지 않고 나간다면 알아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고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임한다면 우리의 근본적인 마음이 바뀌고 사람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만 높이는 삶으로 바뀌게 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게 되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자기의 영광을 꿈꾸는 이중적인 얼굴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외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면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서 너무 중요한 자리에 있었고 그들은 자신들의 장로들의 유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율법을 해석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 자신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자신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무서운 죄를 짓고 있다고 책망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백성들을 그리스도에게 이끄는 것이 아니라 사람만 높이고 자기의 영광만 받기 위해서 사람만 드러냄으로 천국문을 닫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지옥에 가게 하는 무서운 결과를 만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화를 선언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천국문은 다른 어떤 곳으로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만 열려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광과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며 엉뚱하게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예수님은 다른 것은 다 참고 다 용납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다 무조건 싫어하는 겁니다. 바울도 갈라디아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 이하의 십팔, 아니, 팔, 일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쫓아가고 다른 것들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두려운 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는 열정과 열심이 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들은 지금까지 이방 종교를 섬겨왔던 습관에다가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더함으로 천국 백성이 되는 길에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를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성장을 위한 그릇된 도구로, 아니면 은사주의나 체험을 추구하는 종교 광신자들로 전락시켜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그 무엇에 열심을 가지고 집중하게 하는 것은 천국문을 닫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열심은 아무리 수고를 해도 그 수고의 결과가 그 악을 낳는다는 점에서 헛된 수고이고, 아무리 열심을 낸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릇되고 어리석은 열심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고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바르게 따라가면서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하여 열정과 열심을 다해 신앙생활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거룩하게 하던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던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가르침이 얼마나 외식적이며 얼마나 탐욕적인지를 맹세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원래 맹세라는 것은 나의 다짐과 나의 결심이 얼마나 확고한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확인시키기에 어떤 권위 있는 자의 이름을 동원해서 하는 약속으로서, 그러니까 꼭 실천하겠다라는 다짐을 권세 있는 자의 이름을 동원해서 하는 것이 바로 맹세입니다. 그 당시 유대의 사회에서는 하나님이 가장 권위 있는 분이셨고 하나님께서 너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면 가장 좋은 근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성전으로 맹세하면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하고, 제단으로 맹세하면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제단의 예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성전에 있는 금이나 예물을 두고 맹세하는데도 지키지 않으면 자신이 걸었던 금이나 재물의 양만큼 반드시 성전에 드려야 한다고 규정을 만들었던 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재물에 대한 욕심과 그것을 종교로 가리는 외식을 잘 보여주고 있는 예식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성전에 바쳐진 금이 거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맹세할 때 금을 근거로 맹세하고, 제단 위의 예물이 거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맹세할 때 예물을 근거로 맹세하는 것이 이상하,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들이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전의 금을 의미 있게 하는 것은 성전입니다. 성전이 있어야 성전에 있는 금도 거룩한 금이 되고, 제단의 예물을 의미하는 것도 제단이 있어야 제물, 예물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유대 지도자들은 성전의 금이 성전보다 더 크다고 가르치고 있고, 제단보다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는데, 여러분, 이 가르침을 따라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무엇이 소중하고 무엇이 중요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들을 외식하는 자들 뿐만 아니라 맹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몇 주 전에 제 모교에서 맹인 찬양단이 와서 찬양을 한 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보니까 맹인 자매들이 장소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제대로 다니지는 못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사람의 도움이 없으면 제대로 걸어갈 수가 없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맹인은 보지 못하고 자신들은 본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보지 못하는 것이 바로 맹인입니다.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맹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리새인들이 볼 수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 맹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빛이 없어서 맹인이라고 말한 겁니다. 우리가 본다고 하는 것은 빛이 비춰져야 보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춰주신다는 뜻으로서, 그러니까 빛 대신 예수님이 진리의 빛으로 내게 비춰주셔서 모든 것들을 제대로 보게 하고, 빛 대신 예수님께서 비춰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맹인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로서, 그러니까 성전을 봐도 성전의 금을 봐도 그 의미를 제대로 모르는 자들이 맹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리새인들에게 있는 외식과 우리에게도 바리새인들에게 있는 무지와 우리에게도 바리새인들에게 있는 맹인의 요소가 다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모르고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모른다면 우리도 무지이고 맹인의 요소가 있다라는 겁니다. 성전의 금이 거룩한 것은 성전 때문이고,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이 의미하는 것은 제단 때문이고, 이것들의 의미를 부여하는 성전도 바로 하나님 때문에 의미가 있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없는 성전이 있다고 치면 아무 의미가 없고 온전한 성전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 다 빛 대신 예수님 때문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나와 눈에 보이는 가정과 눈에 보이는 교회와 눈에 보이는 그 무엇보다 더 소중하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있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시고 이 세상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시고 이 세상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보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우리도 바로 외식하는 자들이고 맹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본다면 이들이 바로 외식하는 자들이고 맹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저주스러운 외식과 무지의 자리에서 참된 진리의 자리로 갈 수가 있는 것일까요? 아인슈타인이 열여섯 살 때 이런 상상을 했다고 하는데요. 나는 하늘로 날아가 빛을 보고 그 빛을 따라가서 속도를 점점 높이면 빛과의 거리를 좁히는데 마침내 나와 빛과 똑같아졌을 때 그 순간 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모든 것이 막힌 깜깜한 공간 안에 한쪽에 빛을 들어오게 하고 그 빛의 속도에 도달할 때까지 거울을 들고 쫓아가 빛과 일치되었을 때 거울을 봤더니 내 얼굴이 거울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빛과 거울이 일치되었을 때 빛이 너무 환하니까 자기 얼굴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빛의 속도로 달리니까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 궁금해서 실천했지만 세상과 내가 사라졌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의 외식과 우리의 무지에서 벗어나는 하나의 원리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 마침내 내가 좋아하고 내가 그토록 추구하던 것과 다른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게 되면서 외식과 소경된 자리를 벗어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들에 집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집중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본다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늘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고 늘 넉넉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고, 제약으로 죄로 빠진다면 다시 건져주시고 모든 제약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라고 내가 소원하는 것들을 따라가는 것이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갈 때만 우리는 저주스러운 외식과 무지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진리의 빛을 받아야만 지금까지 내가 좋아하고 내가 동경하고 내가 추구하려고 하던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고 그 대신 그 모든 것들의 참된 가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가 죽으면 가죽을 남긴다는 속담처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나 자신이, 자신이 보입니까? 아니면 내가 좋아하고 내가 동경하고 내가 가지려고 하고 내가 추구하려고 하는 것들이 보입니까? 아니면 내 자신을 보면 세상의 것들이 보입니까? 아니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보입니까? 우리가 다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서 예수님의 말씀과 나의 삶의 속도가 같이 되어 내가 보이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추구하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예수님만 우리를 통해서 보이게 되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외식하지 않을 수가 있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나와 세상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제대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날마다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외식에 필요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나를 보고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자기가 살려고 하는, 살려고 하는 멸망받은 가룟 유다의 길을, 가, 길을 가지 마시고 미련하지만 끝까지 빛 대신 예수님만을 붙들고 빛 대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갔던 바울처럼 제자의 길을 걸어감으로 예수님으로부터 크신 은혜와 한량없는 사랑과 천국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외식하지 않을 수 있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나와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바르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늘 저희 마음속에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로 인하여 외식이 필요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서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삶의 속도가 같이 되어 내가 보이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추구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우리의 저주스러운 외식과 무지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넉넉하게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